보험회사가 이제 보험금을 지급했을 때 요즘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서요. 아르누보 문제가 터지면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임대차 계약을 했잖아요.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임차인이 그냥 아파트 들어가 살면 관리비 낼 때 제가 누누이 얘기 드리는 거지만 거기에 화재보험에 대한 보험료 가입, 납부한단 말이에요. 그 경우에 임차인이 자기는 모르고 매일 그냥 단체보험 가입돼 있구나라고 해서 관리비를 통해서 이제 보험료를 납부했는데 아파트가 불이 났어. 천삼백일 호에 사는데 천삼백일 호가 탔어. 그랬을 때 당연히 피보험자는 단체보험 가입돼 있으니까 건물 소유자는 건물 불난 부분에 대해서 뭐 다 따져보니까 집 수리하고 하는데 드는 돈이 뭐 한 사천만 원이다 라고 해서 사천만 원을 지급받은 거예요. 물론 이 다른 집까지 따지면 예를 들어서 다른 집까지 다 연소된 부분까지 따지니까 연소된 부분이 뭐 이억이 넘는데, 그 다음에 이 부분 그 내 아파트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탄 게 사천만 원이라는 거야. 근데 불냈으니까 책임이 있잖아요. 그리고 보험을 다 지급하고 나면 보험회사 구상 청구를 하거든요. 근데 이억 사천을 청구를 한 거지. 그래서 아니 왜 이억 사천이나 나한테. 그랬더니 이억 부분은 남의 집 탄 거니까 그래 내 과실로 인해 다른 집 탔으니까 네가 대신 물어줬으니 나, 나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것까지 좋다 이거예요. 근데 내가 여태까지 살고 있었던 내 집, 거기에 대한 내가 관리비 그 화재보험료 보험료 다 냈는데 그거 왜 나한테 청구하느냐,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집주인이 화재를 했으면 그 사천만 원 부분은 안 내도 돼. 화재보험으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내가 피보험자니까 화재 그 근데 내가 임차인은 똑같이 관리비 냈는데 왜 나는 그 나한테 청구는 해? 이게 좀 이상한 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대법원에서 여기 보시면 이런 판결이 있어서 단체보험의 피보험자는 각 구분 소유자, 그 다음에 및 세대에 속한 사람 중 가재도구의 소유자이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 자기 자신의 소유의 각 전유 부분, 공용 부분, 가재도구에 대해서는 가지는 가재도구에 대하여 가지는 재산상 이익을 이 화재로에서 보상해주는 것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화자는 그러니까 결국은 이웃집의 아파트 가재도구 인명피해에 대한 구상책임을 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체보험의 피보험자에 대해서는 물어주잖아. 책임을 안 묻겠다는 거지만 그 피보험자는 쉽게 얘기하면 그냥 구분 소유자, 내가 내 집, 그 다음에 내 가재도구, 내 거기 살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재산상 이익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청구를 못해. 하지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물어주라는 거고, 내가 얘기한 거를 판결을 보면서 다시 얘기한 거예요. 대신 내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임대인은, 그 소유자는 관리비 낸다고 해서 피보험자니까 구상 청구를 안 하는데, 임차인 부분에 대한 냈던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이에요. 보세요. 보험회사가 다시 한번 제가 반복하는 건데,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임차인이 소유자한테 손해배상 채무가 발생하잖아요. 이거는 임차인의 과실이 있을 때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될 게. 과실 없이 난 거에 대해서는 누구 책임지는지 모를 때는 사실 이거는 지금 그 구상도 못 하는 거죠. 책임 있는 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임차인이 어 만약에 책, 자기 책임으로 실화로 인해서 불을 낸 경우에는 지금 임차인한테 여기서 보험회사에서는 소유자한테 보험금을 지급한 다음에 그 대위 청구를 했다는 거예요. 보험금 회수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이게 이 피보험자가 임차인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관리비를 계속 냈는데 보험회사에서 그 소유자와 달리 취급하는 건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이번에 금융감독원에서 이 부분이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약관을 구월 달부터 개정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이제는 임차인도 관리비를 낸 임차인에 대해서는 대위권 행사를 하지 마라, 이렇게 약관을 개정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근데 그 개정 약관이 적용이 돼야 되겠지. 변경이 된 경우에는 이제 대위권의 행사를 제한받아요. 그리고 다만 고의로 불을 냈을 경우에는 계속해서 임차인에게 배상 청구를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아파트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은 잘못 이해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그래서 누누이 얘기하는 게 만약에 임차인이 자기 책임 하에서 불 내지 않은 경우까지 이걸 다 얘기하는 건 아니고, 자기가 불을 냈을 경우에 과실로 인해 불을 냈을 때 보험회사가 물어준 돈을 대신해서 물어줘야 되는데, 다른 집 부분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소유자거나 임차인이거나 다 배상해줘야 돼요. 구상 책임을 져요. 하지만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대해서는 관리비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나보러 돈 내라는 게 억울하니 이거는 문제를 많이 삼았거든. 그랬더니 금융감독원에서 그러면 구월 달부터 약관 개정하겠다라고 바꾼 거예요. 대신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보험회사에서 변경하지 않으면 이거 그대로 혜택 못 받죠.
그 보험이라는 의미가 많이 없네요.
그리고 지금 야 그렇게 보면 마찬가지인데 보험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진 않아요. 보험회사가 일정 부분만큼의 금액까지만 배상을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과실로 불을 냈을 경우에 어디까지 보험회사에서 배상해 줄 것이냐에 대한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사고를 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자기 신체보험 이거 가입 안 하면 자기 거는 뭐 다 보험이 안 되잖아. 근데 다른 사람에게 낸 건 다 배상해 주잖아요. 근데 그 경우에 내가 책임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내가 보험계약자고 내가 피보험자이기 때문에 보험회사 나한테 돈 달라고 청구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재보험에 대한 사건이 나중에 앞으로 굉장히 소송이 많아져요. 지금도 우리 사무실에서 그 보험회사 대리해서 화재 사건 소송하는 게 많거든요.
이게 정립이 안 돼 있어.
일반적인 자동차 보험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쉬운 그 정도로 정립이 안 돼 있는 상태.
음. 그렇죠. 그래서 화재는 거의 보험회사랑 소송 많이 해요. 여러 명의 피해가 입었을 때는 각각의 피보험자가 다르잖아. 그리고 그 피보험자는 자기가 일반 자동차 보험은 내가 서명받고 녹취도 다 하잖아. 뭐 피보험자께서 뭐 계약 어디까지 가입을 하셨고 자기 신체 보험 얼마, 뭐 자기 그 손해 얼마, 자기 자동차 손해 얼마 뭐 다 하잖아.
예,
단체 보험 할 땐 그거 안 한다니까? 누가 어떻게 가입했는지 몰라. 약관 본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단체 보험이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될 소지가 있고 법리가 굉장히 복잡해. 왜냐하면 아파트 세대마다 다 자기가 피보험자야. 자기 건물에 대해서는. 그럼 다른 건물에 대해서 내가 피보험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맨날 화재를, 화재가 났을 경우에 전부 다 그러면 피보험자들에 대해서 발생한 손해를 누군가 하나가 냈다고 하더라도 전부 다 맨날 보험회사가 다 물어줘야 된다 그러면 그 화재를 낸 사람에 대해서는 구상 청구를 못 하거든. 지금도 그래서 문제가 돼. 소송할 때마다 무슨 얘기하냐면 이거야. 쉽게 얘기하면 삼백일 호에서 불냈어. 삼백이 호, 삼백오 호, 삼백사 호, 삼백오 호 다 불탔어. 보험회사에서 삼백이 호, 사 호, 오 호 다 물어줬어. 그 다음에 삼백이 호, 삼백이 호, 그 삼백일 호라 그랬나? <laughs> 이 호라 그랬나?
삼백이죠.
불낸 사람한테 구상 청구해. 그럼 그쪽 변호사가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나도 피보험자야. 단체보험에.
음,
근데 왜 나한테 구상 청구해? 그렇게 소송을 해요. 그러면서 그 주장을 엄청 해. 피보험자한테 보험자 대위할 수 없다. 이 주장을. 근데 저. 왜냐하면 구분 소유자들의 관계에서 너는 피보험자는 네 아파트 소유인 부분에 대해서만 피보험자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피보험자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보험의 그 화재로 인해서 보험금 지급한 부분에는 책임져라. 거기에서는 타인이다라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그런 공용 부분은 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까지 남아서 화재보험으로 인한 부분을 분명히 정비할 필요가 분명히 있어요. 사실 보험이라는 게 두 가지거든요. 하나 입장에서는 한편으로는 피해를 입은 사람한테 불측의 피해를 입은 사람의 손해를 담보해 주겠다는, 보존해 주겠다는 거고, 또 하나는 내 과실로 인해서 불낸 사람도 어느 정도 보존해 줘서 그 거지 만들지 않겠다는 건데, 아파트에서 불나면 불낸 놈 완전 거지대 완전 쪽박 차는 거야 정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더 그 판례도 많이 쌓이고 정비를 많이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가만히 보면 아루번호가 됐든 뭐 삼십 층짜리 아파트 한 사람이 불내서 다 불냈는데 이 사람은 재력이 굉장히 많아. 뭐 몇백억 있어. 근데 다 불냈는데 남이 불낸 부분까지도 보험회사에서 나한테 청구 못한다고 하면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 그러려면 보험료를 굉장히 올려야 되겠지. 그, 그리고 보험 약관 부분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이 그 나로 인해서 불낸 부분에 대한 부분은 뭐 얼마까지든 청구하지 않겠다 라는 것들이 다 약관에 다 들어가고 그 계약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단체 보험도 앞으로는 지금처럼 가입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아마 그 나중에 문제가 되면 분명히 구분 소유자들한테 이사 가거나 할 때 보험에 대한 부분들도 입주자 대표에서 뭐 보험회사에서 서명을 하도록 한다든지 중요한 내용을 고지하도록 한다든지 이렇게 변경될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공동주택이 굉장히 문제야. 법은 단독주택을 생각하고 다 만들어놨어. 그리고 공동주택도 사실상 이렇게 그 뭐 몇, 몇 가구 안 사는 공동주택을 생각했지 지금처럼 다 아파트처럼 돼가고 있는데 이 단체 보험이 못 따라가는 거지, 그 법률을. 법률가들이 이런 문제들까지 다 고려해서 같이 만든 법이 아니야. 입법자들이 만들어 놓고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고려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이렇게 발생할 것까지 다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도가 분명히 많이 개선돼야 될 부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좌우간 한번 뭐 추운 겨울에 그, 아, 누구네 집에서 불났다라는 얘기만 들으면, 아유, 저는 또 그 누구가 얼마나 다쳤겠구나. 안 다쳐서 다행이다. 대신 저기서 불난 사람들은 손해는 어떡하지? 또 소송이 저기에서 몇 건 벌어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더 들어가면 화재가 어렵거든요. 손해액 산정하는 거 갖고 매일 싸워. 아, 다 불탔는데 이거 다 시커매졌는데 이거 얼마짜리인지 어떻게 알아? 이거 몇 년 된 건지 어떻게 하냐고. 영수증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화재가 나면 어렵다는 거예요. 좌우간 화재 없는 겨울을 맞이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도사 이승태 TV 유튜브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